단독, 정동원, 협박범의 정체 드러났다. 오백만 원 요구한 친구, 무면허 운전 영상으로 협박. 가수 정동원을 협박한 범인의 정체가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다. 범인은 다름 아닌 그의 서울 친구로 무면허 운전 영상을 빌미로 거액의 돈을 요구한 것으로 밝혀졌다. 훔친 휴대폰에서 시작된 악몽은 생각보다 더 깊고 어두웠다. 정동원의 평범한 일상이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한 건 오래된 휴대폰 하나가 사라진 순간부터였다. 과거의 기억을 담고 있지만 지금은 사용하지 않던 그 기기는 어느 날 갑자기 그의 가장 가까운 사람 중 하나였던 서울 친구의 손에 넘어갔다. 충격적인 사실은 정작 본인은 이 사실조차 모른 채 하루하루를 지나고 있었고, 도난 사실을 인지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렸다는 것이다. 더 큰 충격은 그 이후에 이어졌다. 그 친구는 정동원의 휴대폰 잠금까지 해제해 내부를 샅샅이 뒤졌고, 거기서 발견한 것은 한때의 치기 어린 실수, 즉 무면허 운전이 담긴 짧은 영상이었다. 이 영상을 빌미로 그는 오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요구하며 협박을 시작했고, 정동원의 일상은 순식간에 공포로 뒤덮였다. 단순한 도난이 아니라 과거와 신뢰를 무기로 한 교묘한 배신이었기에 이 사건은 더욱 충격적이었다. 너 영상 있어. 그렇게 시작된 오억 원의 협박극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 한마디는 평온한 하루를 위협으로 바꾸기에 충분했다. 범인은 마치 모든 것을 쥐고 있는 듯한 태도로 정동원에게 직접 연락을 취했고, 그의 과거 실수를 들춰내며 은밀하고도 잔혹한 거래를 제안했다. 이 영상이 세상에 드러나면 당신의 이미지와 커리어는 돌이킬 수 없을 것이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닌 치밀하게 계산된 협박이었다. 그러나 정동원은 생각보다 훨씬 단단했다. 그는 당장의 불안에 휘둘리지 않았고, 겉으로는 동요하는 척하며 조용히 반격을 준비했다. 십만 원에도 약점을 잡힐 수 있다고 판단한 그는 오히려 일억 원을 준비하는 시늉을 하며 수사당국과의 공조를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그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철저하게 상황을 분석했고, 마침내 함정을 설계해 협박범을 덫에 걸리게 만들었다. 이 치밀한 반전은 단순한 자구책이 아닌 정의를 향한 조용한 반격이었다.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그는 누구보다 용기 있는 선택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촬영된 무면허 운전 영상, 실수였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다. 해당 영상은 겉보기엔 단순한 십 분 남짓의 운전 연습 장면에 불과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정동원이 고향 경남 하동에서 지인과 함께 잠시 핸들을 잡았던 그 순간은 당시로선 아무 의미 없이 지나가는 하루였을지 모른다. 그는 십육 세였고 운전면허를 소지할 수 없는 나이였다. 더군다나 영상이 촬영된 배경에는 그만의 사연이 있었다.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정동원이 사랑하는 할아버지를 떠나보낸 직후였으며 정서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다. 고 밝혔다. 낯익은 고향의 도로 위, 누군가의 동행 아래서 잠깐 핸들을 잡았던 그날은 그에게 일종의 현실 도피였을 수도 있다. 문제는 그 장면이 고스란히 카메라에 담겼고 그 카메라를 든 이는 그를 위한다던 지인이었다는 점이다. 영상은 시간이 흘러 무기가 되었고 그 무기를 들이댄 자는 다름 아닌 그 지인이었다. 이억 원이라는 거액을 요구하며 정동원의 지난 감정과 과거의 순간을 협박의 도구로 바꿔버렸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믿음이 배신으로 뒤바뀌는 과정이었다. 결국 한 청년의 짧은 실수는 인생의 가장 어두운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또 다른 혐의, 고속도로에서의 오토바이 주행, 단순한 실수인가, 반복된 불찰인가. 정동원을 둘러싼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무면허 운전 영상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불과 두 달 전, 이천이십삼 년 삼월 그는 서울 동부간선도로에서 오토바이를 운전하다 적발된 사실까지 드러났다. 이 노선은 오토바이 통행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는 고속도로로 해당 행위는 단순한 교통법 위반을 넘어선 명백한 법적 문제였다. 다행히 당시 그는 정식 기소 대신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지만 이번 사건이 재조명되며 그때의 판단 역시 논란의 중심에 섰다. 이에 서울서부지검은 정동원에 대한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 특히 무면허 운전에 대한 정식 수사에 착수했다. 수사 관계자는 이천이십삼 년 정동원은 아직 만 십팔 세 미만으로 면허를 취득할 자격조차 없는 미성년자였다. 며 이미 확인된 트럭 운전 외에도 추가 혐의가 있는지 전방위로 조사 중이라고 밝혔다. 잇따른 위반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청소년기의 실수로 치부하기엔 무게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다. 점점 커지는 의혹 속에서 대중은 그가 이번에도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다. 용서 없이 단호하게 대처한 정동원, 침묵 대신 행동으로 응답했다. 협박이라는 극단적 상황 앞에서도 정동원은 흔들리지 않았다. 감정에 치우쳐 타협하거나 두려움에 무릎 꿇는 대신 그는 조용히 그리고 단호하게 원칙을 선택했다. 협박범이 자신을 법정에 세우기 위해 무면허 운전 영상을 증거로 제출하는 무리수를 두었음에도 그는 그 어떤 합의 요구에도 단 일 초도 망설이지 않았다. 오히려 정동원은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하며 사건 해결의 중심에 섰다. 그의 결정은 단순한 자기방어가 아닌 정의를 위한 결단이었고 결국 범인의 체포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다. 현재 협박범은 검찰에 송치되어 재판을 앞두고 있으며 그가 받게 될 법적 처벌과는 별개로 이미 여론이라는 냉정한 법정에서 날카로운 비판에 직면하고 있다. 많은 이들이 정동원의 용기 있는 대처에 박수를 보내며 이번 사건이 단순히 연예계 스캔들로 소비되기보다는 잘못에 대한 책임과 배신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따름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억되길 바라고 있다.
대중의 반응은 실수와 용기 사이 그를 바라보는 시선은 엇갈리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해프닝을 넘어 대중에게 커다란 충격과 동시에 깊은 생각거리를 던졌다. 특히 정동원이 아직 어린 나이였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청소년기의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다 는 공감 어린 반응을 보였고, 오히려 그런 약점을 이용해 거액을 뜯어내려 한 협박범에 대해 분노를 쏟아냈다. 그의 판단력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낸다. 친구라는 사람이 한 짓이라니 인간적으로 너무 실망스럽다 는 댓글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됐고, 팬들뿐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그의 침착하고 단호한 대응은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동원의 행동 자체에 대한 성찰도 필요하다는 목소리 역시 존재한다. 무면허 운전은 명백한 법 위반이며 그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져야 한다 는 중립적 입장도 적지 않다. 단순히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모든 잘못을 덮어서는 안 되며 유명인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시각도 점점 힘을 얻고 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정동원이 앞으로 어떤 태도로 자신을 돌아보고 또 대중 앞에 서느냐에 따라 평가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복합적인 감정과 시선이 얽힌 이슈로 자리 잡고 있다. 정동원, 실수는 인정했지만 협박 앞에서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과오를 둘러싼 논란으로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인간 사이의 신뢰가 얼마나 쉽게 배신으로 바뀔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씁쓸하면서도 현실적인 경고장이었다. 또한 누군가의 실수를 빌미로 그를 무너뜨리려는 협박 범죄가 얼마나 교묘하고 악의적으로 진화했는지를 여실히 드러낸 사건이기도 하다. 청소년기에 저지를 수 있는 작은 실수는 충분히 반성과 성장을 통해 극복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기회로 삼아 돈과 권력을 쥐려는 이들에겐 마땅한 법적 책임과 사회적 단죄가 뒤따라야 한다. 정동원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 숨지 않았고 빠르게 사실을 인정하며 성찰의 자세를 보였다. 그러나 협박이라는 이름 아래 무릎 꿇는 일은 없었다. 그는 침묵하는 대신 움직였고 피해자이면서도 끝까지 책임 있는 자세로 상황을 정면 돌파했다. 이제 사람들의 시선은 앞으로 그가 어떤 길을 선택하고 어떤 메시지를 세상에 전할지에 쏠려 있다. 과거의 그림자를 딛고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그 해답은 결국 정동원 자신에게 달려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